경북일보티비 뉴스브리핑입니다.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가 칠 일 영 시부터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하면서 경북 지역에서도 물류 운송의 차질이 우려되고 있습니다. 포항지역본부도 이날 오전 열 시 포스코 본사 앞에서 팔백여 명의 화물연대 관계자들이 모인 가운데 총파업 출정식을 가졌습니다. 한 시간가량 진행된 출정식에서 이들은 운송료 인상과 화물 운송산업 구조 개혁 및 화물 노동자 권리 보장 등을 주장했습니다.
과적하고 과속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구조 무엇 때문입니까? 화물 노동자들이 생존권을 벼랑 끝으로 모으는 이 정부의 정책 때문이 아니겠습니까?
특히 화물연대는 화물기사들의 적정임금을 보장해 과로와 과적, 과속을 방지하겠다는 취지로 이천이십 년부터 일몰제로 시행된 안전운임제가 올해 말 폐지를 앞두고 있어 철회를 요구했습니다. 출정식 이후 화물연대는 지역본부에서 지정한 포항철강산업단지 주요 관문 여덟 곳에 화물 차량들을 배치해 투쟁을 이어갔습니다.